십자가는 영광의 길이 아니라 고난의 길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높아지고 잘되고 축복받는 길이 아니라 낮아지는 것입니다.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한 길이 아니라 전부를 잃어버릴 수 있는 길이 예수님을 따르는 길입니다. 때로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직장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때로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손해볼 수 있습니다. 때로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목숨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길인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에 많은 사람들은 십자가를 지고 따르지 아니하고 십자가를 목에 걸고 장식으로 달고 다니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으면 성공하고 형통하고 문제는 해결받고 잘 된다라고 이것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신앙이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의 잘못으로 감옥에 가고 말하기를 회사가 망하고 직장에서 해고당했을 때에 십자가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정치권에서도 그러지 않습니까? 잘못한 것이 수도 없이 드러나서 재판으로 판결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바로 십자가를 졌다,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잘못으로 인해서 판결을 받고 감옥에 가고 잘못된 것은 그건 십자가가 아닌 것입니다. 십자가는 뭡니까? 십자가는 예수님 때문에 믿음을 지키다가 고난을 당하는 것이 십자가입니다. 내 성격적인 결함, 내 잘못, 내 게으름, 나의 문제 때문에 고난을 당하는 것은 그것은 십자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